자, 일주일 전에 장착했던 오토바이 연료절감기 에스와이엠, 자, POWERgizer 오토바이 전용 이렇게 갖고 플러스 마이너스 배터리 여기다 연결을 했습니다. 일주일 전에. 자, 일주일 동안 이제 장착을 하고 이제 주행을 해봤는데 고객님 이제 만났어요. 어, 한번 일주일 동안 타보시니까 어떠세요?
어, 이거 달음으로써 인해서 연비 같은 경우에는 보통 백 킬로미터 주행했을 때 한 십 킬로미터, 십오, 십 킬로미터에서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 연비는 좀 늘었어요.
아, 연비요? 예. 예, 예.
이게 십 킬로미터에서 한 이십 킬로미터 사이.
십 킬로미터에서 이십 킬로미터 사이.
예, 그 정도면 좀 그렇게 작은 편은 아니거든요.
아, 연비가 많이 늘었어요.
예, 연비도 좀 늘고, 그 다음에 제가 이거 달고 난 후에 이제 그 여기다 막 엘이디랑 그 에이치아이디 L 있고 앞에 에이치아이디도 다 박아놓고 이렇게 다 켜고 다녀봤는데
예, 예. 예, 여기, 여기, 여기 있잖아요. 예. 예, 예, 이렇게 불빛. 예.
전력이 전혀 모자라게 안 느껴져요.
아, 전력이요?
그리고 예, 원래,
어, 어떤 부분에서 어떻게 느꼈거든요?
원래 이게 엘이디 달고 에이치아이디 껴버리면 전력이 약간 좀 모자라는데 살짝 모자란 그 떨림이 있어요.
예, 예. 아, 모자라는데.
그게 그, 그, 그건 없어졌어요.
떨림. 예. 그게 없어졌어요.
예, 보통 에이치아이디 껴버리면 에이치아이디가 전력을 안 먹는다고 해도 많이 먹거든요. 보통 의외로.
예, 예, 예.
그게 떨림이 많이 없어지고, 그다음에 힘적인 면에서도 부족한 거는 모르겠어요.
떨림이 많이 없어졌다. 예, 예. 그 정도로 힘이 좋아졌어요?
크게는 아닌데 오르막일 때는 예전보단 잘 올라가죠.
오르막길 때가 느낄 때 어때요? 그게 중요한 게.
이게 땅을 당겼을 때 이게 오토바이가 막 부들부들거리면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좀 스무스하게 또 올라간다고 생각 보시면 돼요.
어, 파워 있게. 예, 예. 예, 예. 그럼 오르막길 전에는 아무것도 장착 안 했을 때, 그때는 약간 떨림이 있었어요.
약간 좀 떨림이 있었죠. 그죠?
근데 이제 파워가 좋아지니까 그냥
오르막길 올라가면 아무래도 파워가 약간 올라가니까 이제 오르막길에서 떨림이 좀 전보다는 좀 많이 줄었죠.
많이 늘었어요. 그럼 이제 힘이 있다고 느낀 건가요? 그러면 올라칠 때?
그죠? 오르막길 올라갈 때 힘이 있으니까 이제 떨림 없이 올라가는 거죠.
아, 그래요? 네. 그러면 이제 일주일 동안 사용해보고 첼로 이제 요약 정리를 해보면 어떤 부분이 가장 좋아진 거예요? 몇 가지가 있다면 딱 정리를 해보면.
연비랑 힘 좋아지는 거. 연비 좋아지, 예, 두 가지.
연비하고 힘이 좋아진 거? 아, 두 가지요.
예, 제가 느낀 거는.
느낀 것은
그게 제일 아마 오토바이 타고 퀵 하시는 분들한테는 연비랑 힘이 제일 아마 클 거예요.
도움이 되죠.
다른 것보다.
그죠. 제일로 크죠.
그죠?
말 그대로 돈 천 원, 이천 원이라도 절약된다면, 예?
그죠? 그 십 킬로미터, 이십, 이십, 십 킬로미터, 이십 킬로미터 차이가 금액으로 치면 이제 좀 되죠.
어, 하루 종일, 예.
나중에 보면은
그죠. 이십 킬로미터만 더 달릴 수만 있어도 금액으로 따져보면 얼마예요, 그게.
꽤 많이 되죠.
꽤 많이 되잖아요. 그것도 시내에만 뛰고 다니시는데, 예?
그죠? 제가 지금 이거 달고 지금 한 삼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탔거든요.
삼백오십이요? 아, 삼,
예, 보통 이 정도면은 기름값이 한 얼마 정도 절약되냐면요.
예, 예. 예, 예.
천 원, 이천 원, 천 원? 천 원 그 사이?
아, 그 정도 돼요.
절약이 돼요. 예, 근데 보통 퀵 하시는 분들은 하루에 기본 한 이삼백 킬로미터는 타요.
예. 아, 이, 이, 삼백 킬로미터.
예, 하루에 타는 게 그것도 무시 못하죠.
그럼 그것도, 그것도 무시 못하네요.
굉장히 큰 거죠.
굉장히 큰 거네요.
예,
그럼 퀵서비스에 종사하신 분들한테 저희가 이 경제적인 부담을 조금 이렇게 덜어드릴 수 있겠네요. 절약이 된다면.
그러죠.
연료가.
근데 이제 이것도 사람마다 개개인이 차이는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거 달고 힘 좋아지는 거랑 연비가 좀 높아진 거, 그 두 가지는 좋아졌어요.
예, 예. 예. 아, 두 가지. 두 가지는 좋아졌어요.
예.
그러면 일단 좋은 이 제품이 이제 좋게 이제 고객님한테 이제 딱 느끼게 왔는데, 이제 반신반의 좀 했는데 딱 달아보니까 몸으로, 예.
그죠. 처음에는 반신반의 했죠.
그죠. 예.
예전에 저도 이거 차에다가도 많이 달아봤었는데, 그때는 그렇게까지 크게 못 느꼈거든요.
예, 예.
차에다가는.
아, 이게 못 느꼈어요.
예, 이, 이 제품 말고 예, 예전에 나온 것들.
아, 예전에 나온 것들.
예, 근데 오토바이에다가는, 오토바이는 확실히 느껴져요.
예. 아, 그래요? 근데 이것도 이제 자동차 이제 그 오토바이도 같이 쓰는 거라 이, 이 제품은 좀 특별한 건데, 일단 오토바이 쪽에서는 경험을 해봤지만 연료 절감하고, 어, 파워 힘이 좀 좋아졌다.
예. 음, 그죠.
그래서 좀 이게 배달할 때 좀 신속감이 좀 있겠네요. 기동력이 좀 좋겠네요.
아무래도 힘이 좋아지니까 좀 치고 나가는 게 빠르죠.
예. 빠르죠.
그래도. 예.
예, 그러겠죠. 또 바쁠 때는 또, 야, 이제 급하게 좀 운전할 수도 있는데, 좀 마음만 급하게 달리는 것보다는 같이 받쳐주면 음.
그죠.
오토바이가 힘이 솟아서, 예? 더 운-, 운전하기가 좀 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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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편할 건데, 예, 많이 편하죠.
그러죠. 그죠. 많이 편하죠.
일단은 이렇게 사용해봐갖고 이렇게 후기를 찍어봤는데, 아무튼 거짓말 제품은 아니죠.
그죠.
예, 거짓말 제품은 아니죠.
거짓말은 아니에요. <laughs> 예.
예, 아무튼 사용을 해보셔갖고 연료 절감이 됐고 파워가 좋아졌답니다. 한번 이제 이렇게 일주일 동안 사용 후기를 이렇게 고객님한테 얘기를 들어봤는데요. 한, 한 달 동안만 한 번만 더 체크해 보게요.
네. 한 달 동안요?
한 달 동안만 이제 한 번 더, 예, 체크 한번 해볼게요. 한, 한 달이든 두 달이든 차후에 한 번만 더 만나서 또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연비가 더 좋아졌는지 어쩐지 이제 한 번만 더 체크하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아무튼 감사드리고요.
네.
좋은 반응이 이렇게 성능이 나왔다 보니까 일단 연료 절감이 제일 중요하죠. 내 도, 호주머니에서 돈이 덜 나가느냐가 중요한 건데 그걸, 예, 그걸 느꼈다고 하니까, 예, 아무튼 잘 사용해 보시고요.
그죠. 아무래도 그러죠. <laughs> 네.
좀 안전하게 잘, 예, 오토바이 타시고요.
네, 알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네.